렉스턴 스포츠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 카이언 M을 장착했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런치를 바꿔놨습니다. 그래서 이쪽 메뉴하고 이쪽 메뉴가 있는데 메뉴를 플러스를 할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습니다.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만약에 내가 어, 뮤직 플레이를 플러스 하겠다라고 하시면 플러스 누르면 이렇게 뮤직 플레이가 플러스가 되면서 바로 가기가 설정이 되고요. 네이버 지도는 음성인식이 되기 때문에 뭐 자판을 치거나 그럴 필요 없이 대전역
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?
첫 번째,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되고, 운전 중에 자판을 치거나 그러실 필요 없이 음성인식으로 예, 찾아가는 길을 선택하시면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십 인치고요. 렉스턴 스포츠고 핸들 리모컨도 호환되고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설치를 완료해 드렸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십 인치입니다. 안드로이드는 모모자동차 연락 주십시오.